자, 25번. 자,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자, 우리 합성곱의 정의가 뭐였냐면 ft와 gt의 합성곱을 0부터 t까지의 적분으로 정의를 하는데 한 덩어리의 t 자리에는 타우라는 문자가 들어가고 다른 한 덩어리의 t 자리에는 t-타우가 들어가서 얘를 타우로 적분하게 되면 얘를 f랑 g의 합성곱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그러면 이 적분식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정확하게 얘는 yt와 sin 2t의 합성곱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. 그래서 합성곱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을 할 거고 주어진 적분 방정식의 양변을 쭉 변환을 걸게 되면 yt는 라플라스 y가 될 것이고 합성곱에 대한 라플라스 변환은 각각의 변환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라플라스 y 곱하기 sin 2t는 변환하면 s제곱 플러스 4분의 2는 sin 2t 변환하는 거니까 s제곱 더하기 4분의 2. 라플라스 y로 묶어주면 1 빼기 s제곱 더하기 4분의 2가 되잖아. 그러면 얘만 좀 통분을 해서 계산을 하게 되면 s제곱 더하기 4분의 s제곱 더하기 2가 되는 거고 라플라스 y만 남기기 위해서 양변에 요놈의 역수를 곱해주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x제곱 더하기 4분의 2 곱하기 s제곱 더하기 2분의 s제곱 더하기 4가 되면서 날라가고 날라가면서 s제곱 더하기 2분의 2만 남는 거고 얘는 역변환을 걸어주게 되면 y는 2 곱하기 루트 2분의 sin 루트 2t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지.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 되는 거냐면 일단 sin 루트 2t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 밖의 계수는 루트 2, 25번에 4번.